자, 이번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에서 세 반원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거 학교 시험에 안 나온 적 한 번도 없어요. 자, 그러면 어떤 관계가 있는가 직각삼각형에. 자, 보세요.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자, 각 A가 직각입니다. 그러면 요 변, 에이비 변으로 해가지고 반원을 그리고 지름을 해가지고 에이씨 지름을 해서 반원을 그리고 빗변인 비씨를 지름을 해서 반원을 그려서 세 삼각형의 관계를, 아, 세 반원의 관계를 찾을 생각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쌤이 요 길이를요, 요 비씨 길이를 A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요것을 C라고 해요. 길이를요. 요 길이를 쌤이 어, 뭐랄까요? B라 할게요. 자, 그러면 에스원의 넓이를 구하려면요, 얘 반지름이 뭐죠? 얘는 반지름이 어떻게 됩니까? 반지름이 요것의 반지름, 에스원의 반지름은, 자, 지름이 C니까 반지름은 이분의 C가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죠. 반지름은, 요거의 반지름은 이분의 B가 될 거고요. 자, 요것의 반지름은 뭡니까? 이분의 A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반원의 넓이, 넓이, 에스원의 넓이를 생각해 볼게요. 에스원의 넓이는 원의 반이니까 이분의 일에 파이, 파이 알제곱이, 파이 알제곱이 바로 원의 넓이죠. 그죠? 근데 우리 파이 알제곱의 반. 근데 R이 여기서 얼마예요? 여기서 R이 뭐죠? 이분의 C죠. 그죠? 여기서는 이분의 C, 이분의 C의 제곱. 반지름의 제곱. 이것이 에스원이 되고요. 자, 얘를 좀 정리해 볼까요? 얘를 정리해 보면, 자, 얘는 이분의 일 파이에, 자, 얘는, 자, 우리가 에이비의 제곱이라는 것은요, 얘는 A제곱, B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의 제곱, C의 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이것을 빼가지고요, 얘는 요거 사, 사죠. 이의 제곱 사 곱하기 이는 팔이죠. 팔분의 일 파이 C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에스투는 어떻게 됩니까? 에스투는 이분의 일의 파이에 얘 반지름은 뭐죠? 이분의 B죠. 그죠? 그럼 얘도 이분의 B의 제곱이다. 그럼 얘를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팔분의 일 파이 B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이걸 이쪽에 옮겨놓을게요. 얘는 팔분의 일 파이 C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에스쓰리를 해볼까요? 에스쓰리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의 파이. 자, 얘는 지름이 A니까 반지름은 이분의 A가 되겠죠. 그죠? 이분의 A의 제곱. 해주면 어떻게 됩니까? 팔분의 일의 파이 B, C, A 제곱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얘가 빗변이잖아요. 얘는 A제곱, 피타고라스잖아요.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자, 이것은 우리가 증명된 상태죠. 그죠? 이거예요. 자, 그러면 볼게요. 여기서 팔분의 일 파이 A제곱하고 이거 두 개 더한 거 팔분의 일 파이 B제곱과 팔분의 파이 C제곱을 한번 더해볼게요. 요거 두 개 더하면요. 자, 팔분의 일로 묶으면 팔분의 일 파이로 묶을게요. 자, 팔분의 일 파이로 묶을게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됩니까? 분배 법칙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고요. 자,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은 얼마입니까? 우리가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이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입니까? 팔분의 파이 A제곱이 된다. 다시 말해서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팔분의 파이 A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아하, 이제는 알았어. 뭘 알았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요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과 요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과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면 요 반원 에스 원과 요 반원 에스 투의 합은 지름을, 요거는 빗변, 그죠? 빗변, 빗변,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지름을 빗변, 뭐야, 그 반, 지름, 요거 A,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요 두 개 합은 된다는 거죠. 에스 쓰리가. 되겠죠? 말이 이상하죠, 그죠? 어쨌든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에스 쓰리가 된다는 소리예요. 알겠어요? 지금 말이 좀 이상하겠어. 오케이? 증명했죠, 그죠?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된다. 이놈은 이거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여기서 증명을 했고요. 그죠? 증명은 됐어. 제가 한 번 더 정리할게요. 다시 말해서 얘가 빗변이야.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원 넓이, 반원의 넓이 에스 쓰리. 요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 에스 원. 요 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 에스 투. 두 개 더하면 얘랑 같다 하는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선생님 증명까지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이제 여러분들 아시고요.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자, 요 색칠한 부분을 생각해 볼게요. 자, 요거 색칠을 이렇게 했어요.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한다면요. 여러분 보세요. 얘는 이 빨간색은 뭐냐면요. 요거, 요 반원 있죠, 그죠? 요 반원은 요거 더하기 요거죠, 반원은. 그죠? 그런데요, 그 반원을 그대로 올리니까 요 빨간색은 뭡니까?
요 반원 넓이와 똑같죠. 그죠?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런데 지금 뭐죠? 이렇게 꺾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요것은 뭡니까? 요거는 요거와 똑같게 되죠. 그죠? 자, 그렇다면요, 쌤이요, 요 빗금친 부분 요 두 개 넓이 합을 넓이 합을 쌤이 y라 할게요. 넓이 합을 이렇게 이렇게 넓이 합을 y라 할게요. 요거 더하기 요거. 그 다음에요, 요 빨간색 부분 있죠? 요 빨간색 부분, 요 빨간색 부분, 요 두 개의 넓이 합을, 요거와 요것을 합한 것을 합한 것을 x라 할게요. 요거 두 개 더한 거, 요거 요거 빗금치 y, 요 빨간색 부분 두 개, 요 부분 있잖아요. 그죠? 요거는 x라 할게요. 그러면 x와 y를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이, 뭐, 이 반원을 넓이죠. 그죠? 맞습니까? 왜요? x 더하기 y는 이거 더하기 이거잖아요. 그죠? 맞죠? 되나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얘가 지금 얘가 x 더하기 y잖아요. 그죠? 결국은요. 근데 이 식에서 x 더하기 y에서 x 더하기 y가 지금 요거 더하기 요거인데 그거는 뭐와 같습니까? 이거랑 같아요. 그러면 얘는 x 더하기 y예요. 그러면 요 빨간색 부분이 x잖아요. 그죠? 빨간색 부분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빨간색 부분을 빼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요거만 남죠. 그죠? 삼각형 에이비씨만 남아요. 근데 빨간색을 뺐으니까, x를 뺐으니까 요거 요거 날아가죠. 그죠? 그럼 뭐가 됩니까? y가 뭡니까? 삼각형 에이비씨가 되겠죠. 직각삼각형 에이비씨. 다시 말해서 이제 한번 볼게요. 이제 마지막 정리해 볼게요. 뭐냐면요. 자, 요 삼각형이 있습니다. 직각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반원 그리고 반원 그리고 반원을 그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요 넓이와 요 넓이 합은 얘가 돼. 근데 이 넓이를 뒤집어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해놨어. 그리고 자, 이렇게 해놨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요 빗금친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을 합해서 제가 y라 그랬죠. 그죠? 근데 이 빗금친 부분은 뭐와 같다 그랬습니까? 이 삼각형, 요 삼각형 넓이와 요 삼각형 넓이가 뭐가 된다? 삼각형의 넓이가 이 빗금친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쭉 제껴서 요 나무 부분, 요거 더하기 요거와 y죠. 그죠? 그거와 삼각형 넓이가 완전 똑같다는 걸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즉 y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와 같다 하는 결론이에요.
무엇을 이용했습니까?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에스 쓰리를 이용해서 이것을 관계식을 찾았습니다. 자, 이것을 증명까지 다 했거든요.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아, 세 반원 사이의 관계가 직각삼각형에서 저런 관계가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한번 문제를 볼까요? 자, 문제를 보면요. 자, 일 번 봅시다. 일 번. 자, 일 번 보면, 자, 얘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자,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자, 이것을, 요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고, 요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고, 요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다. 자, 그런데 얘 넓이가 육 센티미터 제곱이다. 얘 넓이가 십 센티미터 제곱이다. 그러면 얘 넓이는 얼마인가요? 라고 묻는 거예요. 자, 이 넓이를 구하라. 자, 이 넓이를 내가 x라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거 더하기 이게 이거죠, 그죠? 얼마죠? 육 더하기 십, 즉 십육 센티미터 제곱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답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볼게요. 자, 자, 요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네요. 직각삼각형. 자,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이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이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이것을 반원이 좀 이상하다, 그죠? 좀 예쁘게. 그 다음에 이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이렇게 있다. 자, 그런데 요것이 십이 센티미터 제곱이고 요 넓이가 삼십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 넓이를 구하라 하는 거죠. 이거 더하기 이거는 빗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와 같죠. 그래서 x는 십이 하면 십팔 센티미터 제곱이 된다. 자, 우리가 공식을 알고 나니까 어렵지 않게 쉽게 풀어지죠. 그죠? 그래서 공식은 유도하는 건 여러분들 해보세요. 선생님 같이 증명해봤죠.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을 보면요. 자, 요런 똑같이 직각삼각형이 있습니다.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어. 여기에 이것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요변을 지름으로 하는 반원 이렇게 긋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여기 반원 이렇게 있는데 그것을 위로 올리면 여기 딱 이렇게 지나간다고 했죠. 이렇게 지나가고. 왜냐면 거의 귀, 그림이 이상해요. 완전 이상하죠. 자, 이런 반원이란 말이에요. 자, 얘가 지름인 반원이에요. 얘가 지름인 반원이면요, 항상 요거 연결했을 때 항상 수직이 되는데 여기를 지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요것을 빗금친 부분 넓이와 같은 게 뭐죠? 같은 게 요 삼각형의 넓이가 같죠. 자, 이건 증명도 했어요. 그렇죠? 요 삼각형 넓이와 빗금친 부분. 어떻게? 요 부분. 합이 같죠. 그죠? 그것이 같아요. 요 넓이와 요 넓이 같다 했는데, 자, 문제를 볼게요. 지금 요 길이가 삼이에요. 삼 센티미터. 요 길이가 사 센티미터. 얘는 직각이고. 그러면 삼각형, 지금 에이비씨랄까요, 이걸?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얼마입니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사 곱하기 삼. 얼마죠? 육 센티미터 제곱이 되겠죠. 자, 근데 지금 뭐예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랬거든요. 요거하고 요거를 합하라는 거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얘가 되겠죠. 바로 육 센티미터 제곱이다. 이렇게 답이 되는 거예요. 빗금친 부분 넓이 이렇게 됩니다. 자, 요번에도요. 자, 요번에는 지금 이 번을 볼까요? 이 번. 자, 요런 직각삼각형이 있네요. 자, 이렇게 있고요. 여기 요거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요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 그 다음에 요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어떻게 그립니까? 여기다 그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요걸 지름으로 하는 반원. 자, 그랬을 적에 지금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 합이 요거와 요것을 더한 것이 얼마냐 하면은 어, 얘가 구고요. 얘가 얼마죠? 빗금친 칠이에요. 그럼 합하면 얼마입니까? 구 더하기 칠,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요 합한 것이 십육이에요. 자, 근데 구하는 것이 뭡니까? 색칠한 부분이 요거거든요. 자, 요걸 구하는 거죠. 여러분, 요 삼각형의 넓이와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 합이 똑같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얼마가 된다? 결론은 십육 센티미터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